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신생아까지 팔아서 집값 지키려는 사람들, 이것은 악마 수준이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악마라는 표현은 웬만하면 쓰는 표현이 아닙니다. 그런데 요거는 지금 하고자 하는 일들은 정말로 악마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요거 설명을 드립니다. 항상 설명드리는 내용인데 한국 아파트 시장의 미래, 전세 제도 때문에 뻥튀기 되어 있는 가격, 기름이 제거되면서 수직계 하락이 있을 것이다. 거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 대부분 지금의 반값 정도까지 내려갈 일이 남아있다. 그래서 아파트 아예 관심 끄라고 제가 맨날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지금 전세 제도뿐만 아니라 정부의 정책도 비정상이죠. 전세가 왜 폭락을 하지 않았나? 전세가 왜 폭락하지 않았을까? 금리는 그렇게 올라갔는데 당연히 폭락할 리가 없습니다. 전세 가격이 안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에서 전세 대출 금리를 과장을 좀 보태면 거의 기준금리 수준으로 책정을 해버리니까 전세는 타격받을 리가 없죠. 그렇게 해서 전세 가격 지키고 매매 가격 지키겠다고 하고 있는데 그까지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신생아를 팔면 안 되죠. 신생아 팔면 안 됩니다. 아이뉴스, 애 낳으면 1%대 금리, 신생아 특례 대출의 미래. 요 내용을 보기 전에 부정수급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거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부정수급 1%대 금리라고 합니다. 부정수급 당연히 있겠죠. 요거는 어떻게 보면 부정수급 받는 사람들, 저는 그렇게 큰 잘못은 없다고 봅니다. 정부가 잘못한 거지 부정수급자가 왜 잘못한 것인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정수급은 일단 유주택, 주택이 있는 신혼부부, 이런 신혼부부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혼인신고를 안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혼인신고 미루고 미혼모나 미혼부로 등록을 하면 1주택에 대해서 추가 1주택을 구매하면서 대출을 엄청나게 싸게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표면적으로는 미혼모 한 명은 처녀총각이 되는 거고, 표면적으로 1가구 1주택인데 실질적으로는 1가구 2주택, 안전한 1가구 2주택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혼신고를 해야 될 경우, 그러니까 신혼부부인데 서둘러서 지금 혼인신고 이미 했다. 그러면 이혼신고하고 한부모 가정 만들면 초저금리로 아파트 하나 더 살 수 있다. 그런 이야기죠. 이럴 수 있는 부정수급 가능성이 있는 신생아 특례대출 보면은 내년 1월에 시행 예정인데 예산이 한 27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대출 실행 후에 5년간 유지되면서 대출을 받은 후에 아이를 추가로 하나 더 낳으면 한 명당 0.2%씩 금리가 또 더 내려간다고 하고 금리 적용 기간은 5년이 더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10년간 초저금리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구체적으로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구입 자금 대출이 첫 번째인데 요거는 대상주택이 9억 원 이하, 대출 한도는 5억까지, 소득별 금리는 8,500만 원, 소득이 8,500만 원 이하면 1.6%까지, 1억 3천만 원, 소득이 1억 3천만 원 이하면 2.7%까지. 엄청난 차이죠. 8,500만 원하고 1억 3천만 원하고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러니까 한부모 가정 또는 미혼모, 미혼부 충분히 만들만 하죠. 1%가 10년 동안 5억에 적용된다. 그러면은 그게 5천만 원입니다. 5천만 원. 한부모 가정 유혹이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요런 모양새죠. 지금 보면 전세제도 하에서 전세 가격은 물 높이, 매매 가격은 기름 높이인데 요거는 기름 넣기입니다. 기름만 부어가지고 매매 가격을 저 위에 올려놓겠다. 요게 구입자금 대출, 신생아 특례 구입자금 대출입니다. 그리고 더한 놈이 있죠. 더한 놈이 전세자금 대출인데 요거는 보증금 수도권 5억까지, 대출 한도는 3억까지, 소득별 금리는 소득이 7,500만 원 이하면 1.1%, 1억 3천만 원 이하면 2.3%, 구입자금 대출보다도 훨씬 더, 좀 더 금리가 낮습니다. 요거는 요런 겁니다. 물을 부어가지고 전세 가격도 올리고 매매 가격도 올리겠다. 한 큐에 두 개를 다 올려버리겠다. 요런 건데 악랄합니다. 더 악랄합니다. 요게 물 채우기, 요게 더 악랄한데 왜 더 악랄한가? 지금 보시면은 3억 대출에 금리가 1.1%다.
그러면 요거는 거의 1년에 이자가 300만원 밖에 안 됩니다. 2억을 다른 데서 땡겨 오더라도 요거는 월세로 따지면은 70만원 그 정도 될 겁니다. 아마 엄청나게 싸죠. 말이 5억 전세지 실질적으로는 월세 70만원 정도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신생아가 많은 지역이 있다, 특정 지역에 신생아가 많다, 그러면 그 지역 아파트 전세 가격은 폭등을 하고 매매 가격도 폭등을 하고 그까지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나 독신 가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평소에 전세가 2억 정도 했는데 갑자기 4억, 5억씩 뛰는 겁니다. 서민들이 고생을 엄청나게 하겠죠. 이렇게 해버리면 이 신생아 특례와 무관한 서민들이 엄청나게 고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전세 가격 올리고 매매 가격 올리고 싶은가? 정말로 이해가 안 됩니다. 요거는 악랄합니다. 그리고 악마라고 이야기까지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립니다. 요거 봅니다. 다시 봅니다. 한국 아파트 시장의 미래, 지금 사면 나중에 반값 됩니다. 부모가 특례 대출 받고 주택 구매한 신생아의 미래를 한번 보겠습니다. 5억 집, 원래 5억 집인데 거품이 4억은 있습니다. 지금 결국에는 요게 5억 집이 될 겁니다. 4억이 마이너스 난다는 거죠. 그런데 결국에 요렇게 지금 집을 구매하는 신생아를 가지고 있는 부모들은 집게다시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집을 구매하게 되는 거죠. 특례, 남들보다 거의 4% 정도 싸게 이자를 내면 된다. 남들보다 4% 세이브했다. 그렇게 해봤자 5억에 4%, 10년 하면은 2억입니다. 2억 혜택 보고 거품 4억 빠지고 그러면은 이 집 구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맨날 싸우겠죠. 화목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특례 대출 받고 주택 구매한 신생아의 미래, 일단 일반 아이 대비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부모가 싸우면 애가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찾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부모의 금전상 손해는 아이에게 결국 전가되는 것이 자본주의입니다. 이렇게 출발을 했는데 시작부터 이렇게 삽질하면서 출발했는데 나중에 상속을 받으려고 보니까 부채 다 빼니까 85만원 남았습니다. 상속 받으시겠습니까? 그 아이의, 그 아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힘든 세상에 85만원 상속받아 가지고 주택을 구매할 수가 없겠죠. 안 그래도 비싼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래서 부모가 특례 대출 받고 주택 구매하면은 그 신생아는, 그런 부모를 둔 신생아는 고생길이 뻔히 보이는 겁니다. 그 신생아들 이렇게 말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이렇게 태어났나요? 제가 답을 하면 정부가 열일한 겁니다. 정부가 열일한 겁니다. 정상적으로 일을 해결해야죠. 앞으로 좋은 세상을 만들려면 일자리를 많이 늘려야 되고, 그러면 일자리를 만드는 기업에다가 많은 걸 투자를 해야 되고, 그리고 주택은 임대주택을 엄청나게 많이 지어가지고 어떤 부모라도, 흙수저 출신 부모라도 주택 걱정 없이 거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면은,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애를 낳고 인구도 늘어나고 이렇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집값 띄우려고, 원래 목적이 집값 띄우는 목적으로 신생아 특례 요런 이상한 걸 또 도입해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거품이 심한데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주택가격을 띄우려고 하는 의도가 무엇인가? 정말로 나중에 역사에 악인으로 기록될 여지까지 있으니까 신생아만은 제발 팔지 말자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